이게 이만 엄청 길어. <laughs> 강아지 풀 먹어? 이건 별로 재미없어? 음, 나오면은 강아지 풀 먹으려고. 그거 먹어. 얘네 물 좀 줘야 되겠다. 우와, 어제 물 안 줬다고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애들 삐쪽 말 놀려. 물 줘야 돼. <laughs> 복동아, 이쪽이 시원해. 저쪽은 더워. 일로 와. <laughs> 아빠 와? 아빠? <laughs> 맨발로 와야 돼. 오면. 아빠 손에 뭐냐? <laughs> 녜. 여기 잠깐 있어. 물 좀 뿌려야 되겠어. 어제 안 주고 오늘 아침에도 안 줬거든. 내일 되면 새록새록 할 거야. 부추는 꽃이 정말 예쁘게 폈네.
수박 자랐어요. 제 손가락 예쁘죠? <laughs> 완전 행복해요. 잎은 이렇게 많은데 하나 나면은 다 없나? 다른 건 없나?
비 오네? <laughs> 네, 보여줄까요? 수박 이거 보이시죠? <laughs> 많이 컸죠? 순식간에 커요. 그리고 여기에서 많이 안 보여서 몰랐는데 세상에 세상에 지금 이 큰 거는 이렇게 많이 컸고 뒤에 아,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여요. 돌아서 이것 봐요. 저 수박의 세 배. 아이, 그래봤자 손바닥만 하지만. <laughs> 예쁘죠? 예쁘죠? 꽃은 따주라 했는데 꽃이 자랐네. 그래서 꽃은 따주고 있어요. 자세히 보면 예예 이렇게. 근데 이건 따주라 했는데 얘는 어느 줄기인가? 근데 한, 한 뿌리당 하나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게 두 뿌리거든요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두 뿌리니까 이거 봐서 뭐 잘라줘야 되는데 모르니까 그래도 한 줄기는 잘랐어요. 이쪽 어딘가 기대돼요. <laughs>
나 아빠 머리에서 뭐하냐? 복동아?
황금향.
향? 아빠 머리에서 뭐하냐 그랬더니 아니
아유, 뭐가 움직이는데 꼬물꼬물.
배는 남산이어가지고 또 어쩜 저렇게 예쁠까? 배, 배 만지면 싫대. 걔는 배 만지면 싫어해. 복동이 좀 저 등에 저기 손톱 좀 떼줘. 복동이 손톱. 됐어 됐어 냅둬. <laughs> 어차피 복동이 저기 못 차니까 좀 이따 떼줘야 되겠다.